그럴 수 있죠.
아자아자 이기자.
아, 천원 감사합니다. 이 천원에 이제 좀 보답으로 <laughs> 승리, 이 빡겜 유튜브각 보여드릴.
트레님 포커싱 좀 잘 맞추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아, 저 이 무조건 이겨야 되네 이거.
네, 똥 싸면은 알아서 해요.
아, 화이팅! 팔로우 감사합니다.
화이팅 화이팅!
뭐야 얘 한조 여기 있대? 위도 잡아놨다. 바로 가죠. 자리야 반피, 자리야 셀 빠짐. 브리기테 반피, 자리야 반피, 자리야 개피, 자리야 컷.
한조 뒤에 있는 것 같은데.
한조 볼게요. 나이스.
천천히.
브리 방밀 빠지, 아, 스킬 빠지고. 라인 반피. 브리기테, 브리기테.
힐 보자.
부착으로 시작할게요. 어, 뭐야, 트레 왜 여기 있죠? 트레 개피?
트레 일 대일 지네.
아, 이게죠. 아, 저, 저 잡으시면 좋을 것 같은. 나이스. 바로 가죠.
트레 짤인데요?
바로 가죠, 바로 가죠. 거점 트레 밟을게요.
돼요?
브리 반피, 브리 반피, 브리 반피. 브리 개피.
디바 내가 볼게.
브리 컷. 트레가 방밀.
아나 이 층에 필, 아나 이 층에 필. 위도 오른쪽 아래.
트레 컷. 아, 성아, 성아 컷. 레킹볼 반피. 레킹볼 개피, 레킹볼, 레킹볼 개피.
오른쪽. 불사 깼어. 위도 왼쪽.
트레 반피.
디바 피. 아나 이 층.
나이스.
아, 트레님 포커싱 좋아요.
아, 저희 좀 이제 할만한 것 같은데요? 나이스, 나이스.
아, 저희 이제 좀 맞네요.
그러게요.
경고 스택이야?
이거요?
어?
연승 게이지요.
트레님 상대 안 와요.
점프킹에서 그런가? 아, 네, 알겠습니다.
위치 확인.
몇 명이랑 듀오 중이면, 아, 다, 다리 옮겨야죠, 누나.
레킹볼 디바요. 위도 있어요. 아, 아나 메르시에요.
위도 잡고, 메르시 부활 막을게요.
볼 뒤에 있어요. 저 안 봐주셔도 돼요.
여기 말고 볼 데가 없어요.
트래커 가능?
볼 거점. 내가 갈게.
오케이. 들어오는 거 내가 한탄창 내야겠다.
볼 완전히 뒤쪽으로. 위도 정면.
<laughs> 트레컷?
위도 정면이에요. 메르시랑.
레킹볼 형, 어디가?
아, 부착 좋아요.
네. 어, 위도 안 돼.
트레 뒤쪽이요. 위도 안 보여요. 디바 필이요.
네.
거점 제가 관리할 거니까 신경 쓰지 말아줘요.
레킹볼 개피에요, 레킹볼 개피.
트레 한번 조지러 갈게요.
네.
매트릭스로 조져버렸어요. 그 펄스 폭탄으로 두 명 잡죠.
우와!
어그로 끌어드릴게요.
메르시가 째고 있었어요, 저.
아, 진짜 시야 안 넓히세요? 디바 저한테 왔어요. 디바 부스터 없고요.
디바 개피에요? 이건 한 번 더 깨야죠.
그 한 탄창 못 내요?
자폭으로 혼내줬어요.
나이스해요. 오! 트레피. 와우, 빨라요.
네, 상대가 빠른 거예요. 상대 트레 트레 형님 화나서 들었어요.
어, 둔피에 디바까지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뭐 혼자 잡을 거라고 생각해요.
남은 시간 육십 초.
육십 세컨 남았어요. 저 상대 호그 나왔는데 궁 좀 채우시죠, 트레님. 궁이 너무 안 차시는데.
어, 끌릴 뻔했어요, 호그한테.
호그 그랩 안 맞아요? 메르시 오른쪽. 호그 치는 중.
메르시 잘 도망가네.
펀치 없어요. 얘 왜 안 죽어요? 트랩님 씨발 좀 치라니깐요.
남은 시간 십 초.
아 진짜 너무하시네.
아, 죄송, 죄송. 아, 죄송, 죄송.
아 진짜 뭐하시지?
네, 아는 사이.
트랩님.
아, 네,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저 킬딜금 영 데스.
어 저는 킬딜은 영 데스.
만딜, 만딜.
나가 죽으세요. 아 죄송합니다.
아, 아, 예? 말을 왜 그렇게 하세요? 어, 뭐야, 이게 파츠예요? 어, 이거 좀 그런데? 아, 이거 파츠네, 이게.
나이스.
나이스.